영적인 건 꽉 닫아놨어. 데이즘 신앙이에요. 데이즘 신앙. 이런 신앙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훌륭한 목사, 어떤 훌륭한 사람들에게 속지 말어. 그 훌륭해봐야 IQ 200도 안 돼. <laughs> 나보다 조금 더 아는 거지. 하나님 봤을 때 도토리 키재기야. 도찐 개찐이야. 거기에 속지 말어. 유명한 목사, 아우 방송 나오는 목사, 아우 교회 큰 목사, 거기에 속지 말어. 하나님은 그 목사보다 뛰어난 당신이 있어. 당신이 인정을 못 받아서 그렇지, 사람은 외모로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본단 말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 맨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모르고 사이클이 모르지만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준다니까. 막 눈을 뜨게 해줘.